통합신공항 건설 특별위원회는 제292회 임시회에서 그동안의 활동 결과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통합신공항 건설 특별위원회는 이번 임시회에서 지난 2년간의 활동 내역을 담은 활동 결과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2020년 9월 구성된 통합신공항 건설특별위원회는 통합신공항 이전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 활동들을 펼쳐왔습니다. 안경은 위원장은 앞으로 해결해야 할 군위군 편입 문제와 신공항의 접근 교통망 확충 문제에 더욱 역량을 집중할 것과 통합신공항의 성공적인 개항을 위해 대구 경북의 화합을 강조하며 그동안의 특별위원회 활동을 애써준 위원들을 격려했습니다. 통합신공항특별위원회는 활동 결과 보고의 건을 채택한 뒤 특별위원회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